안녕하세요. 옷만들기 천국 벤장입니다. 자, 오늘은 14차 패턴 설명 간단하게 해드릴 건데요. 순서가 좀 이 옷은 있어야 해요. 순서가 좀 있어야 되는데 순서는 말로 얘기하면 오히려 좀 더 복잡하니까 순서는 밴드에 어디부터 먼저 해야 하는지 그거를 글로 써서 순서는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패턴이 조금 봤을 때 아, 난해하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서 알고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서 간단하게 중요한 부분만 패턴 설명만 해드릴게요. 그리고 옷 만드는 과정샷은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이번 주 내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턴 설명을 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게, 제가 오늘 오전에도 저희 밴드에 뭐 그런 불미스러운 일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그런 일이 이제 있었는데, 제가 이 패턴을 만들 때, 이제 직접 그려서 옷을 한번 만들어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려서 옷을 만들었을 때, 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나오는지를 일단 봐야 하기 때문에 일단 재단을 해서 옷을 일단 박아보고, 박았더니, 아, 이 생각했던 거하고 너무나 다르구나 하면 어느 부분이 내가 생각했던 거와 전혀 다른 부분이 있으면 또 한번 수정을 해서 뭐 어깨를 더 내린다든지 뭐 목을 좀 더 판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패턴을 좀 수정을 해서 다시 한번 또 옷을 만들어서 만들어 보고, 그래, 이제 이게 오기는 됐는데 또 다른 곳이 이상하네 이러면 또 패턴을 좀 한번 수정을 해서 옷을 또 한번 만들어 보고, 뭐 이렇게 해서 기본이 3번에서 한 5번 정도 옷을 만들어야 여러분들에게 보낼 수 있는 패턴이 삐뚤빼뚤하지만 나오게 되는 거라, 이제 제가 이렇게 <laughs> 얘기를 많이 하는 거는 이제 패턴 설명을 하려다 보니 보시면 옷이 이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laughs> 안에를 이렇게 보시면 저 엉망진창이죠. 오버록을 하나도 안 했죠. 오버록을 하나도 안 해서 오버록을 할 시간도 없고, 이게 또 옷이 완성이 될지 안 될지 버려야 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샘플로 만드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야, 우리 벤장은 옷을 저렇게 만드는구나 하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런 부분은 양해를 좀 구하고 이해를 해주시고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제일 중요한 부분, 패턴을 받아보시면 앞판에 이 부분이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이 어디냐면은 이 부분이에요. 이렇게 접히는 부분, 이 부분. 뭐 다른 데는 특별할 게 없고요. 이 부분, 밑에 부분, 이 부분 접히는 부분, 이게 조금 이제 좀 생각하고 해야 하고, 뒷부분에 맞주름을 주는데 이 부분 맞주름을 줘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스티치 박아주는 이 부분이 이제 좀 생소하죠. 그래서 이 부분만 설명을 좀 해드리고, 이 옷은 순서가 있어야 하는 게, 이게 보시면 꺾어서 박아야 되기 때문에 밑단을 먼저 보시면 앞에 이 단작 부분을 먼저 꺾어서 박아버리면 이 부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순서가 필요하다고 하는 게, 이 부분을 먼저 하고 밑단도 먼저 꺾어주고 앞단작을 꺾어야지, 앞에 꺾고 밑단을 꺾게 되면 이쪽이 마감이 되지를 않고 안 예쁘게 되니까, 이거는 순서가 옷이 어떤 걸 먼저 처리를 해야 되는지 순서는 제가 그거는 글로 해서 올려드리는 게 좀 더 빨라요. 이해하기가 쉽고. 그거는 그렇게 하시고, 일단 앞판, 제일 중요한 앞판, 참, 그리고 시접 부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시접은 원래 패턴에는 시접이 없는 게 정상인 거예요. 많은 분들이 시접은 얼마를 줘야 되냐고 물으시는데, 시접은 말 그대로 내가 바느질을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시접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시접을 넓게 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적게 주시는 분도 있어요. 단 내가 시접을 준 만큼은 박아야 옷이 원하는 옷이 나와요. 시접을 나는 이쪽에 시접을 1cm를 줬어요. 예를 들어서 1cm를 줘서 이렇게 재단을 하고서 박을 때는 0.5cm를 박으면 옷이 어떻게 되겠어요? 옷이 커지겠죠. 그리고 앞판의 어깨는 시접을 1cm를 주고 뒷판의 어깨는 0.5cm를 줬다든지 이러면 앞판과 뒷판의 크기가 맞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시접을 좀 중요시하지 않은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은 저는 배울 때 시접이 가장 중요하다고 배웠어요. 일정한 시접을 모든 옷에 주고 내가 준 만큼의 시접은 그만큼 다 박음선 안으로 들어가줘야만이 내가 원하는 옷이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시접은 본인들 스타일대로 잘라서 단 내가 시접을 준 넓이만큼은 꼭 그걸 시접으로 다 쓰셔야 원하는 옷이 나오고, 이번에 패턴을 보시면 시접 부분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어요. 기본이 시접은 옷의 패턴에 시접을 그려져 있지 않지만 이번 옷은 안으로 꺾어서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시접 부분을 주지 않으면 어떤 분들은 시접을 좀 적게 주면 이 옷의 길이가 짧아지고 또 시접을 넓게 주시는 분들은 옷의 길이가 길어질 수 있어서 제가 이 꺾어서 들어가는 부분에 있는 거는 시접을 다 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시접이라고 써 있는 부분은 이대로 재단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접 주지 말고. 단 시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 않는 다른 부분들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옷을 재단할 때 주는 시접을 본인들 스타일대로 다 주셔야 합니다. 헷갈리지 않으셔야 해요. 시접이 써 있는 부분만 시접이 들어가 있는 거고, 시접이라고 써져 있지 않는 부분은 시접을 그대로 본인들이 주시는 만큼 주셔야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리고 패턴 설명한 김에 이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사이즈가 77까지는 이 사이즈 충분히 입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시간이 이렇게 많지를 않아서 다 그려드릴 수는 없어서 66하고 9, 아니 88하고 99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작 부분만 그려줬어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직선 부분이니까 이대로 내리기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88하고 99이신 분들은 이쪽까지 그려서 여기까지만 그려서 일자로 밑으로 연결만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8 같은 것도 보시면 8899이신 분들은 이렇게 시작 부분만 그려줬어요. 직선 부분이니까 밑으로 내리기만 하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뒷판도 88하고 6688 아닙니다. 8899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사이즈는 6677 프리 사이즈 충분히 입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8899인 분들은 이 직선 부분이니까 이거는 점선대로 그냥 밑으로 일자로 그냥 내리시면 돼요. 이것도 안쪽에 있는 거는 6677, 바깥쪽에 있는 거는 카라하고 이거는 8899. 자, 시접 패턴 크기는 그렇게 설명해 드렸고, 이런 것 때문에 줄 두 개 그어 놓는다고 그게 뭐라고 하시나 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패턴은 간단하게 구성해 드렸고, 이 부분 알려드릴게요. 자, 이 부분은 보시면 제가 이 부분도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좀 편하게 알아볼 수 있을까 정말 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패턴을 보시면 정말 선이야 정말 여러 가지죠. 근데 너무 자세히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더 복잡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게 가장 쉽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서 세 개만 줄을 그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재단하실 때 패턴 뜨실 때 이 화살표 그려져 있는 부분을 가위밥을 내주세요. 여기 가위밥을 내주고, 이 점선이 보면 점선이 중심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점선이 중심이고, 이 가위밥 내져 있는 두 개가 서로 맞닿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점선은 안쪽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위밥 두 개 내준 거, 가위밥, 가위밥 내준 애들끼리 서로 마주보게, 마주 닿게 이렇게 해서 이 점선 부분이 접어서 안쪽으로, 이 점선 부분이 이렇게 접히는 부분인 거예요. 자, 그래서 안쪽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겉으로 이 꺾이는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겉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접어주셨잖아요. 접어주셨으면 박음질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박음선까지 그렸다가 이렇게 복잡해졌는데 여러분들한테는 박음선이 없어요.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접었으면, 접었잖아요. 접었으면 같은 걸로 또 보여드려야지 편하죠. 그죠? 접어서 이렇게 다리미로 좀 다려주세요. 다리미로 다린 다음에 이렇게 접었잖아요. 접었으면은 다리미로 다려서 이쪽 바깥쪽에서 박을 거기 때문에 초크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일직선으로. 그런데 그릴 때 보시면 접었으면 이 끝끝에 안쪽에 지금 접혀 있는 부분 끝끝이 바느질을 하면 이게 미어지고 잘 안 박히고 삐뚤삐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센치로는 한 0.5cm 정도 들어와서 금을 그어서 밖에서 박으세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시면 이 꺾어서 이렇게 꺾어 놨잖아요. 꺾어서 보면 이 끝은 이 정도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안쪽에 시접은 안쪽 이 정도. 이 끝끝이 박으면 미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러면 이 넓이도 제가 나중에 밴드에 이 센치 정확하게 센치로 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끝끝이 이 접혀져 있는, 보시면 이렇게 해야 설명이 좀 편하실래나요? 이게 안쪽에 이 박음선이잖아요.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너무 끝끝이 박으면 이게 미어져서 이렇게 삐뚤삐뚤 할 수 있잖아요. 뜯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0.5cm 정도 간격을 두고 바깥쪽에서 일직선으로 박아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꺾어서 서로 맞닿게 한 다음에 바깥쪽에서 그린 다음에 다려서 그린 다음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박아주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밑단은 시접 준 것만큼 꺾어서 안으로 집어 넣어 줄 거예요. 이거는 똑같이 안으로 집어 넣어 줬으면 얘하고 같은 방법이에요. 넣었으면 너무 끝끝이 박아주면 또 이것도 미어지니까 이렇게 이 정도 꺾어서 넣어줘서 바깥쪽에서 초크로 그린 다음에 일직선으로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중간에 이 끈 들어갈 공간 확보하는 거는 이거 센치, 이거는 다 센치 제가 그 밴드에 글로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똑같이 중심으로 잡아서 그냥 그려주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죠? 이 방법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여기를 너무 끝끝이 박으면 미어지니까 이 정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접을 제가 그려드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안 그리고 해드리면 시접을 적게 적게 드리면 이게 이렇게 꺾어서 여기다가 박을 공간이 없으면 이게 당연히 위로 올라가게 되니 길이가 짧아질 거고, 이 시접을 많이 주면 길이가 길어질 것 같아서 시접까지를 만들어서 해드렸어요. 이 시접은 접어서 꺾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렵지 않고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고 겉에서 이렇게 박아야 되니까 이 부분. 그 다음에 뒷부분, 뒤에 부분, 이 맞주름 잡아져 있는 데 있잖아요. 맞주름 잡아져 있는 데는 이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손이 들어가게 이렇게 집어넣어 줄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패턴이 똑같죠. 그러면 이 아까 앞판에 허리 중심 박아준 거하고 똑같아요. 이 끝에 두 군데를 여기를 가위밥을 이렇게 내주세요. 가위밥을 내준 다음에 이 점선 중심 있죠. 그리고 이제 조금 원단을 재단을 해서 박음질을 하다 보면 이게 약간 이렇게 뒤가 A라인으로 퍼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박을 때 이렇게 조금 삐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난이도가 있기는 한데 이걸 너무 일자로 이렇게 맞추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대로 보면은 가위밥을 내주시고 이거를 이게 거치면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한 다음에 안쪽에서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이거를 동영상 찍을 때 한 번 더 해드릴 거니까 패턴 가지고 일단 이해를 하세요. 접어서 이 점선 부분이 중심이 돼서 이렇게 접어요. 접은 다음에 이 가위밥 내놓은 데끼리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이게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이 부분을. 그리고 여기는 점선은 이 중심으로 오게 이렇게 박아준 다음에 꺾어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스티치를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바깥쪽이 이렇게 되게 손이 바깥에서 중심으로 오게. 그래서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한 다음에 박은 다음에 안쪽에서 박고 펴주고 바깥쪽에서 이렇게 스티치를 박아줄 거예요. 이러면 이거는 위에는 됐고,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게 뒷판도 마찬가지예요. 뒷판은 앞판하고 똑같아요. 시접 주고 잡아서 위로 올려서 똑같이 앞판 밑 설명한 거랑 똑같은데, 뒷판이 약간 우리가 보면 이렇게 타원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말아서 이 끝에 박을 때 중간이 조금 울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게 뒷판 중심이거든요. 뒷판의 중심을 이쪽이 이렇게 둥그런 타원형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좀 남으니까 쟤는 이걸 접어서 이렇게 살짝 찝어서, 어차피 이렇게 우리 당기면 주름지니까 안쪽이니까 안 보이니까 이걸 이렇게 좀 접어서 겹쳐서 이렇게 한 몇 군데 박아줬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러면 바깥쪽에서 볼 때는 바깥쪽에서는 뭐 그렇게 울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간이 이 안쪽에 있는 거 남는 거는 서로 겹쳐서 찝어서 찝히는 것처럼 이렇게 찝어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한쪽에 너무 찝으면 더 우니까 조금씩 공간 남는 거 살짝 살짝 찝어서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그것도 미싱 할 때 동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그거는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조심해야 될 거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이걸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지금 이 패턴을 보시면은 이게 그랬어. 표시가 잘 나질 않아서 이게 제일 처음 만든 거라 완전 엉망인데 <laughs> 보시면 이 어깨 쪽이 이렇게 지금 뒷판은 나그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어깨 등판, 이 어깨 부분, 이게 지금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몇 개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시접을 또 한번 강조를 했던 게, 이쪽에 시접을 준 만큼 내가 시접 처리를 하지 못하면 이게 그만큼 넓어지게 돼요. 그리고 내가 시접을 1cm를 줬는데 뭐 1.5cm를 박아버렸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좁아들게 돼요. 그래서 이 목이랑 어깨가 절대 맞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의 위쪽 부분 재단을 하실 때, 이 카라 연결되는 위쪽 부분을 재단하실 때 시접을 내가 주되 시접을 준 만큼 이쪽에 가위밥을 표시를 하든 실뜨기를 하든 내가 여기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박음질을 시작을 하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표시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시접을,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죠? 시접을 내가 0.5cm를 이만큼 주고 잘랐어요. 근데 연결시킬 때 이쪽에 여러 개 연결을 하다 보니 0.5cm를 줬는데 0.7cm를 박아버렸어요. 그러면 이 등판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에 맞지도 않을 뿐더러 카라하고도 안 맞고, 그리고 이제 카라도 패턴 설명할 때 한번 동영상 할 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 중간에 작은 카라 있죠? 이거는 바이어스로 재단하셔야 돼요. 이거는 상관없어요. 위에 카라는. 근데 이거는 아까 얘기해드렸듯이 저도 지금 이게 처음 만들 때 이걸 바이어스로 재단을 아무 생각 없는 걸 일단 만들어 보고 하니까 저도 좀 그렇죠. 그래서 울죠. 땡겨가지고 이게 작아가지고. 여기도 저도 시접 처리를 제가 잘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바이어스로 좀 자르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좀 늘어나니까 좀 당겨서 박으면 어느 정도는 카라가 어쨌든 이렇게 덮어주니까 제 몸에 맞지 않지만 않으면 보기 흉한 거는 없어져요. 다리미로. 그러니까 이 작은 카라 제가 이제 그냥 보냈는데 조장님들께 이거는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하라고 표시를 해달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꼭 가능하면 바이어스로 잘라서 좀 내가 이쪽에 실수하는 시접 처리를 좀 실수를 해도 얘를 좀 당겨서 늘려서 좀 박으면 크게 힘들지 않으니까 그거 좀 유념해 주시고, 자, 그러면 패턴은 이대로, 설명은 이대로 끝날게요. 그리고 이 호주머니 패턴이 없다고 그러시는데 이게 호주머니 패턴이에요. 이게 호주머니 패턴의 크기이자 호주머니 위치예요. 그러니까 표시 이대로 하시고 패턴은 이렇게 호주머니는 이 크기 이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대로 잘라서 보관하시면 되고 위치는 표시해 두시고요. 이 위치에다가 박으시면 돼요. 이 아래 호주머니는 이 위에 호주머니 포켓이 살짝 덮어요. 이렇게 살짝 덮이니까 생각하시고, 자, 그러면 패턴 설명은 이 정도로 해드리고요. 제가 만드는 과정샷은 그리고 참 순서가 아까 있다고 했는데 순서는 제가 글로 해서 해드리는 게 순서가 왜 필요하냐고 하면 이게 제일 먼저 해야 되는데 앞에 앞 단작을 꺾어서 박아버리면 얘를 꺾을 수가 없잖아요. 꺾으면 이게 둔탁해서 이렇게 되죠. 앞 단작을 하고 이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안 되고 순서가 있으니까 그거는 글로 해서 어디부터 먼저 해야 하는지 우선순위 체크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14차 패턴 릴레이 시작했으니까, 자, 이번에 옷은 제가 만들어서 입어보니 상당히 예쁘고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이 부분과 뒷판만 신경 쓰면 어려울 거는 하나도 없으니, 자, 많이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번 패턴의 원단을 선택을 물어보시는데 직기는 뭘로 하셔도 다 상관이 없어요. 크기가 이게 프리 사이즈고 워낙 박시하게 만든 옷이기 때문에 흐늘거리는 다이마루는 오히려 안 좋을 거, 저도 만들지는 않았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린넨이나 면직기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첫 번째 검정 거 만든 게 아노락인데 그게 가장 좋은 것 같고, 이건 다 면들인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좀 얇은 린넨 가지고 만드셔도 겉에 걸치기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 다시 올려드릴 것 중에 원단 중에 하나가 아노락 스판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는 상당히 만드시면 이 옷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봄, 가을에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정장하고는 아노락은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캐주얼하게 입는 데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치고 동영상은 각 부분, 어려운 부분 정리해서 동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페리를 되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